우리 투키 에이잭과 찹스틱 갱이라는 팀을 만들어서 쇼미더머니 십이에 지원한 정상수입니다. Drop the beat. Yeah. 어어. 정상수 부산을 대표해 이 게임의 승자는 정해져 있어. 애초에 부산 I represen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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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산. 나는 정상수 부산을 대표해 내 사진이 바뀐 전단지를 배포해 내 랩은 부산의 길을 내포해 콘서트 티켓 줄 서서 매표해 도시의 main street 나의 동무대 와이지디오 형이 내게 곡주네 물 한 컵 들이키고 나 후에 목 푸네 부모실은 드림카를 타고 폭주해 안돼 다른 말은 절대 안해 나만의 라임 폭탄 제조법을 안해 전략과 모든 마스터플랜 내 머리 안에 부딪혀 위한 부담까지 안고 가네. 승부사 한방결 가진 사내 비틀대다가도 결국 이겨버리고 마네. 가치와 실력 증명해야만 해. 쌈디처럼 일절 끝내고 자네. 예, 안녕하세요.